오늘 이곳에 오신 여러분에게 드리는 귀한 선물입니다. 영상에 담기는 것 같이 하나님 앞에 기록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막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합시다. 오늘은 제사의 종류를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드리는 제사에는 두마리의 양이 필요합니다. 한 마리는 아침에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한 마리는 저녁에 잡아드립니다. 나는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자신의 것으로 계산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하루에 두 마리 양이라면 1년이면 몇 마리의 양이 희생되는가를 말입니다. 만일 지금도 이렇게 양을 잡아 제사를 드린다면 내 한평생에 몇 마리의 양이 나로 인하여 죽임을 당하여야 하는지, 한 마리의 양값은 얼마인지 곱하기 두 마리의 1일분 곱하기 1년이라면 얼마일까 말입니다. 그렇게 따지면서 내 한 평생 그 가격은 얼마일까 말입니다. 얼마나 경제적인 투자를 이루어야 하는가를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해결해 주신 놀라운 은혜이었습니다. 제사의 종류, 레위기 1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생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열납하시도록 드릴지니라. 그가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리하면 열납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단 사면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 희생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단 위에 불을 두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단 윗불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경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단 위에 불살라 번제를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그 예물이 떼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단 북편에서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단 사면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에 각을 뜨고 그 머리와 그 기름을 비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다 단 윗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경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단 위에 불살라 번제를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매일 드리는 제사에 두 마리의 양을 잡아드렸습니다. 한 마리는 아침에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한 마리는 저녁에 잡아드렸습니다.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에 드릴지니 출애굽기 29장 39절의 말씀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희생 제물이 되신 것을 믿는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베푸신 그 사랑을 베푸는 자 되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번제가 있습니다. 레위기 1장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제사장은 그 전부를 단 위에 불살라 번제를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서 향기로운 냄새니라. 레위기 1장 9절의 말씀. 번제라는 말은 상승, 희생, 위로 올라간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 모두 태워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소제가 있습니다. 레위기 2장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소제의 제물은 식물입니다. 소제란 말은 선물이란 말입니다. 소제도 번제와 같이 아침과 저녁으로 드립니다. 소제와 번제의 차이점을 우리 한번 봅시다. 번제는 생명을 드리는 것이며 안수를 먼저 합니다. 대속의 구속관이 있습니다. 태워서 전부 드립니다. 그러나 소제는 토양의 토산품을 드립니다. 안수하지 아니합니다. 대속의 구속관이 없습니다. 작은 것은 기념으로 태우게 됩니다. 나머지는 제사장과 가족이 먹습니다. 세 번째로 화제가 있습니다. 레위기 3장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번제는 제물이 다 태워지면 제사가 끝납니다. 그러나 화제는 살찐 일부분을 태운 후에 희생의 잔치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입니다. 네 번째로 속죄제가 있습니다. 레위기 4장에서 5장 13절까지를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제사장을 위한 속죄제가 있습니다. 레위기 4장 1절에서 12절, 전 회중을 위한 속죄제가 있습니다. 레위기 4장 13절에서 21절, 관원을 위한 속죄제가 있습니다. 레위기 4장 22절에서 26절, 평민을 위한 속죄제가 있습니다. 레위기 4장 27절에서 35절, 속죄를 드려야 할 죄목들은 레위기 5장 1절에서 13절에 밝히고 있습니다. 역시 속죄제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입니다. 그 속죄제의 절차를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속죄제는 반드시 제물을 가지고 와야 합니다. 범죄한 죄를 제사장에게 고백해야 합니다. 현재 천주교에서 고해 성사하는 것 말입니다. 제사장은 희생의 제물의 머리에 안수합니다. 제사장의 한 손은 양의 머리에 올리고 한 손은 속죄받아야 할 사람의 머리에 올립니다. 여호와 하나님, 이 사람이 이러이러한 죄를 범하였습니다. 이 사람이 범한 죄 때문에 지금 이 양을 잡습니다. 이 양이 죽음을 당함으로 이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제사장이 희생양을 잡게 됩니다. 그리고 그 피를 단에 뿌립니다. 번제단의 뿔에 피를 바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의 죄를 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뿌려지고 발려진 피를 보시고 그 사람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희생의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보시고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용서하신 죄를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다섯 번째로 속건제가 있습니다. 레위기 5장 14절에서 6장 7절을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명한 금명을 범하였을 때 속건제를 드림으로 용서를 받게 됩니다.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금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이는 너의 지정한 가치대로 떼 중 흠없는 수양을 속건제물로 제사장에게로 가져올 것이요. 레위기 5장 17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흠이 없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숫양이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흠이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실수로 잘못된 것도 허물이 되니 속건제를 드려야 합니다. 욥은 아들들의 생일잔치를 마치고 난 다음 날 아침에 아들들을 불러다가 정결케 하였습니다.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던 것입니다. 욥은 아들들이 혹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배반하고 죄를 범하였을까 하여 행하는 일이었습니다. 욥기 1장 4절 5절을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희생의 제물은 하나님의 어린 양을 상징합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지도 아니하리라. 이사야서 43장 25절 말씀입니다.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니라. 내가 그들의 죄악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레미야 31장 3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율례를 지키고 법과 의를 행하면 정녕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그 범고한 것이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라. 에스겔서 18장 21절 22절 말씀입니다. 내 죄 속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죄 속해 주신 주께 힘과 정성 다하니 나의 온갖 언행 심사 주를 위한 것일세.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나의 손과 발을 들어 주의 명령 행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주만 찬양하겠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주께 바치오리다. 항상 주를 찬송하며 주께 바치오리다. 내가 주를 바라보니 나의 영혼 밝아져 십자가를 지신 주만 항상 바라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르오리다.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르오리다. 신기하고 놀랍도다 영광스러운 왕의 왕, 나를 친구 삼아 주사 편히 쉬게 하시네. 주의 날개 아래 숨어 영원 안식 얻겠네. 주의 날개 아래 숨어 영원 안식 얻겠네.